준비. 자, 또 한 주 동안 열심히 한 실력 좀 선생님한테 보여주세요.
네.
준비됐나요?
네.
시, 시작.
육, 오, 칠, 팔, 십일, 십, 십이, 구.
음. 오, 너무 잘했어요. 선생님 마음에 쏙 들어요. 자, 십오 넘는 거랑 안 넘는 것도 있나? 한번 또 해볼게요.
네.
시작. 시작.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어, 이십까지도 잘했고, 잡고, 또 집중해서 시작.
십삼, 십오, 십사,
또 천천히 잘 보고, 음, 너무 빨리 하려고 안 해도 돼요.
십육, 십팔, 십칠, 십구, 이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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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음? 자, 준비, 시작.
십일,
손 요손은 가만히 있고 연필만 가요.
십이, 십사,
음, 음,
십삼, 십오, 십칠, 십육, 십구,
음. 그렇지. 어유, 자신있게 잘하네. 시작.
십팔, 이십, 이, 십이, 십칠,
음, 또, 음, 아유, 잘하네. 음, 또,
육,
음,
사, 십사, 십구,
또, 또, 아유, 좋았어요.
십,
너무 잘했어요. 이렇게 섞여 있는 걸 막 하는 친구들이 진짜 실력이 좋은 거예요. 이게 잘 안 되는 친구는 순서대로 세느냐고 잘 못하는데 잘하고 있어, 우리는.
네,
또 짝꿍놀이 좀 해봅시다. 팔이 십 되려면 얼마가 더 있어야 돼요?
이,
육은, 칠은,
사, 삼,
자신있게 크게 해야지. 칠은,
삼,
이는, <laughs> 이는 뭘까? 이는, 어, 잘했어.
팔,
일은, 일은 뭘까?
구,
<laughs> 자신있게 나와야지. 삼은 뭘까? 삼 좀 어려운데.
삼, 칠,
삼이 십 되려면, 오, 좋았어요. 엄마랑 좀 더 연습해야 돼요.
네,
그 다음에 다섯 개 더하기 해보자요. 다섯 개하고 하나 더하면 모두 몇 개일까요?
여섯 개,
음, 오 더하기 일은 육. 오 더하기 삼은 뭘까요?
오 더하기 삼,
다섯 개 위에 있고 밑에 세 개 있으면
팔,
팔. 그럼 오 더하기 사는 뭘까요? 위에 다섯 개, 밑에 네 개.
구,
오 더하기 오는 뭘까요?
십,
십 더하기 구는 뭘까요?
십 더하기 구, 십구,
음, 열, 오, 십 더하기 칠은?
십칠,
오, 오 더하기 십은?
오 더하기 십오,
음, 그렇지. 어떤 친구는 오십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네,
십 더하기 십은?
십 더하기 십, 이십,
그러면 백 더하기 백은?
이백,
이백 그러는 거야. 좋아, 이건 더 쉬운 건데. 천 더하기 천은?
천 더하기 천, 이천,
음, 그렇지. 만 더하기 만은?
음, 이만,
이만 이렇게 하는 거야. 아빠가 만 원하고 만 원 주시면 이만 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는 거야.
네,
계속 이렇게 즐겁게 하세요. 너무 잘했어요.
네.